37, 어쩌다 직장을 잃었다. 그리고 6개월 넘게 일할 곳을 구하지 못했다. 어느 날부턴가 우울감과 불안감이 찾아왔다. 일을 하고 싶었다. 그러다 지금의 병원을 만나게 되었다. 어느 가을, 나는 이 병원 모든 환자, 모든 직원분들과 사랑에 빠졌다. 처음엔 적응하느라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병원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이 나를 도와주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었다. 환자분들, 보호자분들에게 건네는 모든 말이 조심스러웠다. 부족한 실력이지만 차근차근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했다. 그렇게 정든 병원을 이제 떠나게 되었다. 병원도 그렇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좋은 기억만 남기가 쉽지 않은데 이곳은 일한 시간 내내 좋은 기억밖에 없는 것 같다. 회진하며 잠깐의 수다타임. 어려운 환자를 보며 함께 정성과 노력을 쏟았던 시간. 함께 밥 먹으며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듣고 많은 걸 느꼈던 시간들이 매 순간 말할 수 없이 소중한 날들이었다. 환자분들의 웃음, 때론 울음, 마음을 전해받으며 뒤돌아 미소를 짓기도 하고 눈물을 삼키기도 했다. 정든 환자분들을 생각하니 다시 마음이 아리다. 보고 싶은 얼굴들, 감사한 마음 가득히 뒤로하고 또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오늘도 새벽에 계획장을 빼곡히 채워본다. 그리고 소중한 기억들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아로새겨본다.
이런 것도 해줬다고 꼭 올려놓으세요.
와, 네.
우리가 볼 테니까.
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너무 예쁘다.
어?
근데 이거 양림동.
와.
그럼 그럴 거잖아요.
아, 진짜?
누군가가 다. 어머 세상에 얼마나 잘 사셨으면 이런 거를. <laughs>
네, 맞아요. 오늘은 퇴근하고 집 앞에 맛집 붉은 돼지에 <laughs> 왔습니다.
우리밖에 없는데?
여기 사람이 없지? 여기 맛집인데? <laughs> 네. 아. 짠. 스프가 나왔어. 모듬 3인. 반찬이 엄청 잘 나온다.
계란찜도 있고 소시지도.
<laughs> 완전 맛있겠다.
말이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3일절 토요일이고요. <laughs> 저는 새벽 예배 갔다가 운동하고 와서 아가들이랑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낮에 친구랑 아가랑 놀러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저녁에 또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한 날이에요.
안 나도.
<laughs> 일로 와. 이거는 친정에서 가져온 기정떡.
아직도 아닌데?
아, 이거 아니야?
응.
어, 맛있어?
응.
장난치면 안 되지. 주세요.
왜?
응. 이거는 어제 신랑이 먹고 남겨둔 찜닭인데 다 굳어버렸네. 이거만 할 거야?
응. 아마 망간 거 볼까야.
이거 보고요.
응. 이거야? 이거야?
이건 당면.
나냐?
응.
아니 먹어, 아니 먹어.
응?
아니 먹고 먹어.
음. 신랑이 요새 앙버터 호두과자에 빠져가지고 호두과자를 주문했어요. 호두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<laughs> 숟가락으로 먹어요, 유준아. 근데 줄까? 우와, 엄청 아가 거잖아.
응.
아가 거잖아. 너네가 다 먹었잖아.
응. 다 먹을 거야.
또 먹고 싶어?
응.
<laughs> 엄마가 나중에 사줄게.
응. 응.
아. 우와, 귀여워.
짜잔.
고맙습니다. 선물. 고맙습니다. 해봐. 오, 너무 예뻐, 색깔. 자, 고맙습니다.
색깔 언니가 정해주는 거야?
얘 또 새 거 좋아하거든. <laughs> 아유, 가자.
아유.
11시에 출발하는데요.
<laughs> 조금 늦었네.
11시 시작 아니었어? 선물도 주시고. 근데 밥 안 부족했어, 애들?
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
<laughs> 뭔가 잘 치웠어?
아.
<laughs> 예준이 많이 먹었어.
따지였어.
<laughs> 엄청 잘 먹어, 지금. 계속 이거 뭐냐고 나한테 물어보면서.
간장 안 짜냐 지금.
아, 그러네.
아, 너무 짜네. 내가 짜다 보면 진짜 짠 거야.
<laughs> 이번에 새로 나온 상하이 스파이시 투움바. <laughs> 매워 이거 예준이. 맛있다?
이제 노란색?
장 보러 왔습니다. 이거는 젤리인데 먹으면 안 돼.
먹으면 안 돼?
응.
파이야.
어. 어?
이거 무슨 맛이야?
이거 복숭아 맛.
맛? 맛?
응. 근데 먹으면 안 돼. 이빨 아야 해.
뭐예요?
담았어? 이거 담으면 안 돼.
아니야.
안 돼, 현준아. <laughs> 현준아.
안 되는데, 안 돼.
안 돼. 이빨 아야 배 아야 하는 거야. 다시 가세요.
아니요. 나는
추억의 별뽀빠이. 크당.
현준이 그거 할 거예요?
현준아, 일로 갖고 오세요.
어우, 배불러. 이거 해줘요. 맞습니다.
이렇게 핫딜로 쿠팡으로 주문했습니다.
이거.
이렇게 다 해서 15,000원이었나?
나는,
이게 과자가 먹어보니까 하나도 단맛이 안 나는데 아가들이 엄청 좋아하고 잘 먹더라고요. 맛있다?
응.
오늘 이것만 먹고 내일 또 줄게.
응.
<laughs> 고맙습니다 해야지.
건강한다.
고맙습니다. 예준이도 고맙습니다.
된다.
네. <laughs>
옷 벗겨야 않을까?
우왕. 어?
비비니까.
어, 야야야야야.
슬퍼.
응? 왜 흘렸어?
뭐야? 이건 뭐야?
샤브샤브가 이렇게.
가는 길에 그 풍암 저수지에 비 안 오니까 애들 데리고 산책 가게.
계란도 있어, 계란. 우와. 식빵.
응, 매운 거.
스프, 튀김. 맘마 먹고 바로 앞에 있는 놀이터에 왔습니다. 날씨가 아직은 은근히 춥네. <laughs> 아, 그 타지 마. 포장마.